네, 사랑하는 푸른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12월 9일 말동화 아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할 성경은 사무엘하 3장 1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되어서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은 점점 약하여 갔다고 성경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하에는 전반부에는 다윗의 아들들에 관한 기록도 있고 후반부에는 사울 가정의 아브넬에 대한 그런 내용이 크게 두 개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다윗이 왜 점점 강해졌을까요? 다윗은 사무엘하 5장 10절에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여호와 함께 계실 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실 때 다윗은 강해졌습니다. 우리의 인생과 가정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강해집니다. 무엇이든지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해결할 수가 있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다윗의 삶을 살펴보면 왜 그가 강해졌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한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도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다. 이것은 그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또 다윗의 기준, 하나님의 생각과 다윗의 하는 생각이 일치했다고 하는 그런 뜻이죠. 두 번째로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물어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고집이 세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누구한테 물어보는 걸 잘 못합니다. 다윗은 범사에 하나님께 묻고 의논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묻는 방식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다윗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는 사람의 무능과 하나님의 전능 사이를 이어주는 이음줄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하고 또 어려운 그런 결정을 내릴 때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 보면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론 이런 것들은 우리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방법보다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이 옳고 바르고 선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실 때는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공급하실 때가 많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사무엘하 3장 보면 다윗의 사람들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을 돕도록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을 도왔던 사람들, 그래서 많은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는데 로마서 16장, 고린도전서 16장, 빌립보서 4장, 골로새서 4장에서 자기를 도왔던 사람들의 모든 이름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과 사도 바울이 혼자서 모든 일들을 이루지 않았다고 하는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3장 12절부터 21절, 사무엘하 3장 12에서 21절에 보면 이제 아브넬이 다윗과 협상을 하러 옵니다.
사람을 협상의 수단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아브넬이 나라를 넘겨주겠다고 다윗을 찾아왔을 때 다윗은 미갈을 데려오라는 조건을 내겁니다. 사울의 딸 미갈을 아내로 되찾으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후계 정통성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다윗의 이런 인간적인 의도에도 하나님은 그분의 섭리 안에서 미갈을 되찾게 해주십니다. 존 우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요 최고의 치유책이다. 이제 마지막 사무엘하 3장 22절부터 39절까지는 요압에게 죽임을 당하는 아브넬 기록이 있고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는 다윗의 모습이 마지막 부분에 나옵니다. 요압에게 아브넬은 경쟁자이자 동생을 죽인 원수였습니다. 아브넬이 다윗과 협상하고 평안히 돌아갔다고 하는 소식을 요압이 들었습니다. 이에 요압은 아브넬이 첩자라는 이유로 그 협상을 받아들이질 않았죠. 요압은 개인적, 정치적 이유로 다윗에게 말하지 않고 단독으로 자기가 행동을 합니다. 그는 아브넬을 헤브론으로 다시 오게 만든 후 외진 곳으로 데려가 죽입니다. 아브넬은 모든 일이 자기 뜻대로 되는 줄 알았는데 요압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면서 자기 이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던 자의 파국을 결국은 맞이합니다. 또 뒷부분에 오늘 마지막 그 28절부터 39절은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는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자 다윗이 위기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협상하는 척하면서 아브넬을 헤브론으로 불러서 요압을 시켜 그를 죽였다고 하는 그런 의심을 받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아브넬의 죽음에 자신은 무관하며 모든 잘못은 요압에게 있다고 요압을 저주했습니다. 강력한 힘을 가진 요압을 죽이지 못하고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상복을 입고 금식하며 애도를 표하고 애가를 부르며 아브넬의 장례를 정성껏 치렀습니다. 백성들이 이러한 다윗을 믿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 설득이나 자기 변명이 아니라 영적인 방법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금식하며 슬픈 마음 가운데 진정성을 가지고 그 아브넬의 장례를 치렀을 때에 사람들의 마음이 돌아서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 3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교훈은 첫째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기만 하면 우리의 문제는 해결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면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 주십니다. 여건이 불리해도 하나님은 다윗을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교훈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한 지파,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11지파가 지지를 했습니다. 다윗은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고 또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하신 약속과 기름 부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7년 반이 흐른 후에 다윗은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따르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이스마엘을 낳게 됐고 중동 지방은 아직도 이삭과 이스마엘의 싸움이 지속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의 때에 우리는 방법을 찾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인맥을 찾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닥쳐올 때 우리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이 방법론이 하나님의 원칙에 맞는지 성경의 기준에 맞는지 이런 것들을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면 하나님은 나의 편이 되신다는 것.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무리 내가 정당하고 합당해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마침내 궁극적인 모든 것들을 승리로 장식해 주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릴 줄 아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